이십일 장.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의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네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오늘도 이른 새벽 어, 미명 주님께 나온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어, 환영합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 그래요. 감사하는 이유가 뭘까요? 새벽을 깨울 수 있는 건강 주신 거 감사하고, 또 새벽을 깨울 수 있는 믿음을 주신 거 감사하고, 새벽을 깨울 수 있는 교회를 주신 거 감사하고, 어, 아직까지는 대한민국이 어, 신앙의 자유가 있어서 이렇게 마음껏 어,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이런 나라에 살게 하심도 감사하고, 할렐루야. 아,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죠. 어, 우리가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아, 축복의 문도 열리고요, 기적의 문도 열리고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 마음의 품은 어, 그 마음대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예선함이라. 기도할 수 있는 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큰 축복인 줄 알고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고, 오늘 이 창세기 이십일 장 말씀인데, 이 말씀에 보게 되면 어, 웃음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사람의 모습 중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어, 그 사람이 어, 웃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어, 그 웃는 모습이 가장 예뻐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자꾸 잘 몰라요. 그래서 어, 그냥 이렇게 그 성형수술해서 저 인형처럼 얼굴을 만들면 그러면 아름다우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그건 잠깐이에요. 어, 그러나 어, 자꾸 이렇게 보면요, 사람이 이게 생긴 모습보다는요, 그 사람의 표정이 어, 그게 그 사람의 아름다움을 결정해요. 항상 보면 이렇게 웃는 분이 있어. 얼굴을 예쁘게 생겼는데도 항상 어, 이렇게 인상을 쓰고 있고 찡그리고 있고 그러면요, 아, 그 얼굴 보고 싶지도 않아요. 불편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로 아름다운 사람은요, 어, 웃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얼굴도 어, 이렇게 웃는 얼굴, 할렐루야. 어, 항상 보면 얼굴이 이렇게 웃는 얼굴이고 눈도 이렇게 매섭지 않고 부드럽고, 어, 그럼 그런 사람은 늘 대화도 나누고 싶고 함께 있고 싶고 좋은 곳도 같이 가고 싶고, 그렇죠? 까칠한 사람하고는요, 아, 여행도 가면 안 돼. 그러면 그 여행 일정 전체가 까칠해져. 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웃는 사람, 예, 그런 사람은요 보면, 야, 그 아름다움이 그냥 그 존재 안에서 흘러나와요. 어, 자존감이 있어 보이고 여유가 있어 보이고, 어? 그 사람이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어, 저는 여러분이 어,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오늘 창세기에 나타나는 웃음은 두 종류의 웃음이 있어요. 그렇죠? 오늘 이 사라의 웃음에 관한 내용이 창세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데, 자, 이미 우리가 묵상했던 창세기 십칠 장, 십팔 장에도 아브라함의 웃음 또 어, 사라의 웃음이 있었어요. 자, 그 웃음과 창세기 이십일 장의 웃음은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먼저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 십팔 절 아브라함의 웃음인데 함께 읽어봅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었다. 아, 이럴 때 이 웃음은 어, 지금 창세기 이십일 장에 나온 사라의 웃음과는 차이가 있어요. 어, 이 웃음은 하나님이 이제 내년 이맘때에 내 아내에게 아들이 있을 거야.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냥, 그냥 비웃는 정도가 아니고요, 엎드려서 비웃었다는 거예요.
말도 되지 않는 소리다. 내 나이가 백 세고 어? 내 아내 사래가 이미 구십 세가 넘었는데 아들은 무슨 아들이야? 차라리 내 몸종 하갈에게서 난 이스마엘이나 어떻게 좀 케어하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웃음은요, 어? 비웃는 거야. 그렇죠? 우리가 비웃을 수 있죠. 냉소적인 웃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면 그 말씀을 여러분 이렇게 반응하면 안 돼. 근데 많은 경우요, 우리가 속으로 비웃는다니까. 비웃는다는 건 뭐냐면 아멘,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받아들인다는 것이 아니고 쳐내는 거예요, 말씀을. 아니, 말이 돼? 아유, 또 목사님 저렇게 말씀하시는데, 아유, 그게 가능해요? 아유, 무슨 성령의 바람 변화 역사가 나타나요? 어? 그걸 믿음으로, 아, 그렇지. 내가 성령의 바람 변화의 역사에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지. 내가 돼야지. 이런 거룩한 욕심을 가지고 아멘, 아멘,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그럴 때 여러분이 그 말씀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여러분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반응하지 않는 것도 다 비웃는 거예요, 사실은. 어? 그게 가능해? 에이, 불가능한 일이야. 그냥 목사님의 좋으신 말씀이지. 어, 그거 다 비웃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여 주시는데 그렇게 반응을 해. 아브라함이 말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반응을 하냔 말이에요. 근데 아브라함만 그런 게 아니었죠. 그 안에 어, 사라도 역시 비웃었어요. 뭐라고 비웃어요? 창세기 십팔 장 십이 절 보면 나오죠. 함께 읽어봅니다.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그래도 사라는 예의는 차렸어요. 그렇죠? 속으로 웃었다는 거예요. 속으로. 그냥 겉으로는 표현을 하지 않고 속으로 웃었다. 음? 아니, 내년 이맘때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니, 그게 말이나 되나 말이야. 내가 이미 경수가 다 어, 끊어졌는데 이게 불가능한 일을 하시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나. 어? 그러면서 속으로 그게 어떻게 가능해? 그러면서 속으로 비웃은 거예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웃었다고요? 엎드려서 울었, 웃었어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다 보여준 거죠. 어? 그러니까 남자들은 여성에 비해서 이렇게 조금 어리석어요. 어, 숨길 줄 몰라요. 근데 여성들은 보면 아, 아, 앞에서는 참 저렇게 하는 것 같아요. 뒤에서는 또 다 딴 생각들 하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성들이 더 무섭다니까. 음, 그러니까 앞에서 하는 말을 다 믿으면 안 돼.
어? 다 이렇게 계산을 다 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 가면을 다 쓰고 있단 말이에요. 어, 사라가 <clears throat> 겉으로는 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니까 아, 그럴 거라고 이렇게 받아들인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속으로는 비웃었다. 여러분, 이런 비웃음, 이거를 아, 사크라고 그래요. 사크. 아, 그죠? 냉소적인 웃음. 어? 그 누군가가 말을 했을 때 그 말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고 거부하는, 그렇죠? 어, 걷어내는 어, 그런 웃음, 사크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말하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이런 웃음이 여러분의 속에 있든지 겉에 있든지 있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자, 그러나 창세기 이십일 장의 사라의 웃음은요, 다른 웃음이야. 그러니까 사라의 웃음이 변화됐다는 거야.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변화돼야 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웃음이 바뀌어야 돼. 할렐루야. 여러분의 웃음이 속에서 웃는 웃음이든 겉으로 엎드려서 어, 웃든 웃음이 바뀌어야 된다. 할렐루야. 이 창세기 이십일 장의 사라의 웃음이 여러분의 웃음이 되고 여러분의 가정의 웃음이 되고 우리 갈릴리교회의 웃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십일 장 육 절 말씀이에요. 사라가, 자, 함께 읽어봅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그랬어요. 어? 하나님이 정말로 사라에게 어, 때가 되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자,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계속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 보세요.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인데 이십일 장 일 절, 어, 자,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아멘. 여러분 보세요. 어, 하나님의 말씀은 공수표가 없어요. 사람의 말은요, 사람의 말은 환경에 따라서 자꾸 변하죠. 어, 저 사람 말이 바뀌네. 어, 이런 말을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어, 예전에는 저렇게 말했는데 왜 지금은 이렇게 말을 하지? 야, 사람이 바뀌었네. 어? 예전에는 참 겸손하게 말을 했는데 어, 사람의 환경이 좀 바뀌고 나니까 말이 좀 삐딱하고 어, 말에 힘이 들어가고 그 사람의 말이 좀 교만하게 바뀌었네. 이렇게도 사람이 말이 바뀌는 거예요. 또 어떤 때는 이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다 해놓고 그리고 좀 상황이 달라지니까 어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어, 다른 말을 또 하네.
자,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사람이 한번 말한 대로, 약속한 대로 그대로만 살 수 있다고 한다면 인간 사회도 문제가 일어날 게 없고요. 세상 사회도 <laughs> 문제가 일어날 게 없다니까. 근데 언제나 우리는 말이 바뀝니다. 말이 바뀌어요. 그렇죠? 아, 초심을 잃어가면서 말이 바뀌어집니다. 아, 그리고 환경이 달라지면 또 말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우리 연약해서 그래요. 어, 내가 그 말한 대로 지키고 싶어도 내 환경이 열악해졌어. 그래서 마음은 지키고 싶은데 지킬 수가 없게 돼. 그러면 또 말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안 바뀐다니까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사크, 사라도 사크, 다 비웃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이 사라에게 아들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게 반복적으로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실하신 하나님, faithful, God is faithful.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그러니까 그분은 우리가 믿을 만해요. 근데 우리는 어리석어서 믿을 만한 하나님은 믿지 않고 믿을 수 없는 사람을 믿어. 자꾸 믿을 수 없는 이 환경을 믿어. 믿을 수 없는 어떤 사회적 조건을 믿어. 어떻게 믿어요? 여러분, 믿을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어? 뭐를 여러분이 믿나요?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아, 이 기업이 말이야. 이 기업이 하, 앞으로 이렇게 저기 할 거다. 이런저런 객관적인 데이터를 다 보면 그래서 믿습니까? 아, 보니까 요번에 그냥 어, 회담 이후에 주식이 완전히 바닥을 쳐가지고 어려움 당한 사람 많더라고요. 보니까. 예, 잘 될 거다 생각했는데 잘 되긴 뭐가 잘 돼요? 아무런 수확이 없으니까 그냥 바닥을 다 쳐버렸어요. 어, 그래가지고 난리들이 났더라고요. 보니까. 음? 우량주라고 생각했는데 아무런 그러니까 그냥 난리가 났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야, 주식하는 사람들은 또 이런 게 이렇게 민감하구나 라고 쫙 해보는 거예요. 계속 요동치잖아요. 그런데 뭐를 믿어요? 사람을 믿어요? 예. 어떤 특정 국가를 믿어요? 여러분, 어리석은 일이에요. 어떻게 믿습니까? 그 사람들이 진실합니까? 신실한 사람들이에요? 근본이 신실해요? 본질이 신실해요? 아니라는 거 다 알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그 사람을 믿어? 그 사람의 말을 믿어? 그 사람이 하는 일을 믿어?
믿어야 하는 하나님이나 믿으십시오. 할렐루야. 근데 우리는 하나님은 신실하셔. 언제나 그분이 하신 말씀은 변함이 없어. 그대로 이루어 주셔. 그런데 왜 그 하나님은 못 믿나 그렇게? 안타깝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채워지면요, 여러분의 삶에 흔들림이 없는 거야. 고민할 게 없어. 왜냐하면 그분은 무너지지 않고, 그분은 흔들리지 않고, 그분은 우리에게 거짓말하지 않고, 할렐루야. 어, 그분은 언제나 우리에게 신실하셔서 우리에게 한 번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를 믿고 살아야 되냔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어야 되잖아. 어? 하나님을 믿어라 그러잖아요. 어? Trust in God. 너희 하나님을 믿어라 말이야. Who is faithful? 그는 신실하신 분이야. 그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응? 그분이 말씀하신 그대로. 자, 비웃었지만은, 그럼 너 비웃었니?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비웃었어? 봐봐. 내가 한 말 그대로 이루어지잖아. 지금 창세기 이십일 장은 그걸 우리에게 계시해 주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한 말씀대로, 사라에게 말씀하여 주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사라의 웃음이 그때야 비로소 변화되게 됐어요. 그래서 사라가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라. 나만 웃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어. 그래서 나만 웃는 것이 아니고 나와 함께 있는 듣는 모든 자들이 함께 다 웃었다. 이 웃음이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이 주시는 웃음, 그 웃음이 여러분에게 있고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가정의 모든 자녀와 아, 가정의 모든 구성원들이 웃게 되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게 복된 웃음이에요. 옛날 웃으면 복이 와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어, 이 비밀을 모르고도요, 좋은 웃음은 여러분 건강에도 좋고요. 좋은 웃음은 우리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고 유쾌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하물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웃음이야. 이 웃음은 하나님이 웃게 하여 주시는 웃음. 여러분, 이 웃음은 우리 인생을 얼마나 복되게 만들겠는가. 할렐루야. 나만 복되게 하는 게 아니고 나와 함께 있는 이들이 다 웃었다. 이게 축복의 통로죠. 할렐루야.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족들이 웃게 되길 바라고, 여러분 때문에 우리 갈릴리교회 모든 성도들이 웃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 바로 이 웃음, 이 웃음을 체호크라고 하는 거예요. 체호크. 이 체호크의 웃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래가 아들을 낳는데 아이색, 이삭이죠. 그 이삭의 이름이 웃음이라. 그 뜻이. 어, 그런데 그 웃음은 이 체호크의 웃음이라는 어, 뜻이 아니고 바로 사호크의 웃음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왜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어, 졌을까? 아브라함과 사라가 참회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아들을 낳을 거라 그랬는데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서 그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냉소적으로 웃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래가 자신들의 그 부족했던 것들을 참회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이 하나님이 주신 체호크의 웃음으로 이삭의 이름을 짓지 않고 사호크의 이름으로 이삭의 이름을 져서 다시는 반면교사 삼는 거예요. 이삭, 그를 볼 때마다 그래, 하나님 말씀에 비웃으면 안 되지. 하나님 말씀에 반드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이루어 주시지. 할렐루야. 어, 이렇게 반면교사 삼기 위해서 그래서 이삭의 어, 이름을 웃음이다. 이런 이름으로 이름을 짓고 평생을 하나님 말씀 앞에 이제는 웃지 않기를 결심한 거야. 비웃지 않기를 결심한 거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그런 결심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간에 하나님, 하나님 말씀 들려올 때 비웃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들려올 때 정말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거를 믿고 하나님 아멘으로 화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체호크 이 감사와 감격, 이 기쁨의 웃음을 웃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나를 통하여 우리 가족이 다 그 웃음을 함께 웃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 우리 선교회가, 우리 교구가, 우리 목장이 그 웃음이 가득 흘러 넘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면요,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말씀대로 역사하여 주시는 거예요.